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네. 왜 잘 주무셨습니까? 네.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로 지난 700일 동안 제대로 잠을 못 잤습니다. 어저께 그동안 8개월 동안 1차 미북 회담이 돼서 우리 우방인 미국이 시진핑의 앞잡이가 누굽니까? 꼭두각시가 누굽니까? 김정은이죠. 시진핑의 놀이개는 김정은입니다. 여러분, 김정은의 놀이개가 누굽니까? 역시 우리 애국동포는 나라를 사랑합니다. 이 시진핑이가 동북아시아를 나눠 먹으려고 이렇게 계획하고 지금 문재인과 덩달아 날뛰고 있는데, 이 미친놈, 빨갱이놈이 그러고 있는데, 자, 어떻게 됐습니까? 하노이, 여러분, 하노이 왜 같이 있는지 압니까? 월남전 다 기억하시죠? 미국하고 베트남하고는 전쟁을 했던 나라입니다. 근데 왜